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래핑맨입니다. 자, 제가 엄청나게 오랫동안 기다리던 게임이 출시가 됐습니다. 레고 마블 어벤져스. 자, 지금 일월 이십칠일 새벽에 출시가 됐는데요. 예, 그때 바로 다운로드 받아가지고 빨리빨리 올리려고 그랬는데 여러가지 지금 촬영 테스트라든가 업로드 테스트 때문에 좀 시간이 걸렸어요. 이제 거의 준비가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아주 빠르게 계속해서 올라갈 겁니다. 어, 갑시다. 뭐, 긴 말이 필요하겠어요. 자, New game. 자, 일 번 슬롯으로 지금 테스트했던 거 지워버리고, 자, 들어가 봅시다. 자, 이 장면은 지금 어벤져스 에이지 오브 울트론 영화 장면을 그대로 지금 재현한 거죠. 저 쌍둥이들, 초능력자 쌍둥이들, 어벤져스가 지금 스트러커 기지에 지금 잠입을, 잠입을 하는 거야. 잠입은 몰래 하는 거지.
Loki's scepter must be here. Strucker couldn't mount this defense without it.
공격해서 로키의 창을 지금 구하러 가는 도중입니다. 스트러커는 저 히드라의 뭐 대장 중에 한 명인가 봐요. 아마도 마블 코믹스에서는 꽤 비중 있는 역할이었을지 모르겠는데, 여기서는 그냥 초반에 나왔다가 또 이따가 의문의 죽음을 당해요. 영화에서는. 자, 이 장면 아주 유명한 장면이었죠.
This is Maria Hill to all Avengers. Advance to the fortress and confirm Strucker is inside.
야, 지금 테스트 때문에 한 열 번째 플레이하는 것 같아. <laughs> 어. 자, 일단 말씀드리면 지금은 이제 스토리 모드 플레이하는 거기 때문에 여기 숨겨져 있는 뭐 골드브릭이라든지 스탠리 구하는 거라든가 뭐 미니 키트 그런 것들은 다 무시하고 그냥 빨리 클리어하는 데만 집중해가지고 플레이, 플레이를 할 겁니다. 그리고 어, 여러분들이 또 이 게임 같은 경우에는 레고 게임이 생각보다 난이도가 높아요. 난이도라는 게 이 퍼즐, 이 진행을 하는 퍼즐의 난이도가 높은 거죠. 뭐 이렇게 컨트롤하거나 그런 건 아니잖아요. 예. 그리고 죽어도 계속 살아나니까.
그래서 이 진행하는 거를 잘 모르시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그걸 도움이 되고자, 예, 제가 조금 천천히 다 아는 것도 좀 자세하게 설명하고 넘어갈 겁니다. 그런 분들 도움이 되기 위해서. 제가, 저는 이제 예전에 레고 마블 슈퍼 히어로즈도 많이 하고 이 게임도 지금 테스트 때문에 여러 번 해가지고 너무 그냥 막 넘어가면 따라오지를 못할 거야. 예. 자, 일단 여기서는 저 뒤에 있는 반짝이는 저 고, 실버 브릭이죠. 예, 저거를 호크아이가 겨냥을 해서 쏴주면 폭발물, 폭발물이 담긴 화살을 발사해서 폭파하게 됩니다. 계속해서 저런 은색으로 반짝이는 오브젝트들은 폭발물, 이런 호크아이의 화살이라든가 아니면은 아이언맨이 쓰는 뭐 미사일 그런 종류로 파괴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호크아이가 전작 레고 마블 어베, 레고 마블 슈퍼히어로즈, 예, 슈퍼히어로즈에서는 좀, 어, 그렇게 능력이 좋은 편이 아니었는데, 어, 이 어벤져스에서는 굉장히 능력이 업그레이드 되고 그 전에는 컨트롤하지 못했던 그런 오브젝트들까지도, 어, 사용한, 건드릴 수 있게 됐어. 컨트롤할 수 있게 됐어. 그리고 이거 로마노프, 나타샤 로마노프, 블랙 위도우죠. 블랙 위도우도 지금 전기 관련한 이런 오브젝트, 예, 그걸 할 수 있게 됐어요. 그전에는 뭐 토르라든가 스톰밖에 못했었잖아요. 일렉트로. 자, 이거, 어. 이제 영화에서 많이 등장하고 인기가 많아져가지고 비중이 높아진 것 같아. 자, 말은 그만하고. 자, 이 부분, 이게 이제 새로 등장한 그런 거예요. 예. 여기 어벤져스가 반짝일 때 이런 기능을 할 수 있는 캐릭터가 있더라고요. 블랙 위도우라든가 마리아 힐 이런 캐릭터들이 여기서 이 태블릿을 이용해가지고 숨겨진 저런 길을 찾아낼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 줄 같은 거 스파이더맨이나 아니면 호크아이의 능력을 이용해서 어, 밧줄을 만들 수가 있어요. 이 게임은 뭐 레고 마블 슈퍼히어로즈 해보신 분들도 알겠지만 언제나 주요 목표는 사다리, 다리, 밧줄, 계단, 엘리베이터 뭐 이렇게 날아다니지 못하는 캐릭터들을 위해서 길을 만드는 게 주요 목표예요.
근데 그게 생각보다 좀 어려운 경우가 있죠. 자, 여기서는 이 무선, 무선은 아니구나. 이 조종하는 이 건틀렛이 애들을 사서 죽일 수도 있는데, 중요한 거는 저 뒤에 있는 저 트럭에 저 금색으로 빛나는 부분, 저 부분을 집중 공략해주면은 트럭이 폭발하죠. 자, 지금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지금은 제일 처음 하는 스토리 모드니까 숨겨진 거 그런 거 뭐 안 찾습니다. 어, 이런 연사 능력 같은 것도 엄청 좋아졌어, 호크아이가. 예전에는 좀 이렇게 전투 상황에서 쓰기가 그렇게 수월하지가 않았거든요. 아주 좋아졌어. 활 쏘는 게 좀 느리고 그랬었는데 아주 마음에 들어졌어요. 저거 반짝거리는 거 이거 이거 못 하나? 못 하나? 저게 뭐지? 저건 처음 보는데 이거? 되, 되나? 아, 이거 아, 되는구나. 자, 이건 안 하겠어요. 예. 지금 안 하고 프리 플레이 할 때 싹 다 몰아가지고 하기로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게 지금 새로 나온 거야. 이 둘이 같이 협동해가지고 뭐 이동하거나 적을 물리칠 수 있는 새로운 장치가 생겼더라고, 이렇게.
Yeah. I think we lost the element of surprise.
Somebody want to deal with that bunker?
자, 제가 이 게임 이제 플레이 하려고 엊그저께 어, 어벤져스 에이지 오브 울트론을 제가 극장에서 안 봤거든요. 유료로 다운로드 받아가지고 한번 정주행을 했습니다. 어, 보길 잘한 것 같아. 이 게임 보니까 어, 레고 마블 슈퍼히어로즈 이후에 나왔던 마블 관련 영화들이 이제 모두 내용에 포함되어 있고, 특히나 기본 줄거리는 어벤져스, 그리고 어벤져스 에이지 오브 울트론 영화가 기본 줄거리고, 다른 영화들 윈터 솔저 등등도 같이 나오는 것 같아요. 아직까지 다 확인해보지 못했어. 캡틴 아메리카 윈터 솔저라든가 아마 가디언즈 오브 갤럭시, 뭐야 이거, 애들은 못 때리고. 자, 여기서는 뭐 애들하고 계속 시간 보낼 필요 없고, 저기 위에 있는 저 금색으로 반짝이는 쇠사슬을 끊어주면 이 통나무들이 굴러 떨어지면서 앞으로 전진할 수 있게 됩니다. 자, 그리고 토, 헐크가 가야 돼. 내 길을 막지 말라고. 나는 무서워서 그런 거야 다 <laughs> 아이언맨한테 가는데, 자, 이 길을 막고 있는 이 기계 부분을 뚫어가지고, 자, 저 안쪽도 지금 금색으로 빛나는 그런 장치들이 있죠? 그러면 또 아이언맨이, 자, K키를 눌러주면 여기 이 부분, 점선으로 표시된 이 부분을 따라서 이렇게 오려주듯이 파괴할 수가 있습니다.
There's no version of this where you come out on top.
자, 여기 하나 더. 여기는 이렇게 좀 긴 직사각형 모양으로. 자, 여기는 이제 그냥 지나가면 돼요. 예. 뭐 숨겨진 것들이 더 있긴 하는데 지금은 할 필요 없고. 자, 캡틴 아메리카 등장. 이것도 영화에서 나오는 장면 그대로를 재현했죠. 근데 오, 오토바이 너무 아까운 것 같아요. 자, 캡틴 아메리카와 토르의 등장입니다. 자, 여기는 지금 이쪽으로 넘어가면 되는 건데, 문제는 캡틴 아메리카가 날지 못하니까 캡틴 아메리카가 날 수 있도록 길을 만들어주는 거예요, 목표가. 자, 위에 있는 애들을 좀 때려주면 제가 나가 떨어지면서 뒤쪽에 저 부분, 저 뭐랄까, 폭포가 얼어있는 거랄까? 저 부분이 드러나게 되고요. 여기를 토르로 깨주면, 네, 캡틴 아메리카가 알아서 여기로 오게 됩니다.
Doing what needed to be done.
자, 애들 좀 죽이고 가자. 어, 귀찮게 하니까. 지난편 레고 마블 슈퍼 히어로즈에서도 애들하고 이렇게 일 대일로 육박전 할 때 finish move가 있었죠. 좀 다양한 finish move가 있었는데 여기서는 아예 K키를 눌러가지고 어, 확실하게 그걸 사용할 수 있게 만들었더라고. 이거 잘한 것 같아. 자, 그리고 예전에는 캡틴 아메리카가 불을 끌 수가 없었어요. 전편에서는 방패로 불난 데만 이렇게 밟고 지나갈 수 있었는데 이제는 아예 불을 끌 수 있는, 아이고 이고 이고 떨어져, 그런 능력이 생겼습니다. 자, 여기는 지금 이 길이 막혔는데 여기 반짝이는 것들하고 불을 꺼주면은 여기에다가 이런 굴착기를 만들 수가 있게 되죠. 아이, 저 꺼져 너는. 자, 타자. 아이, 타라고. 이게 이제 최근에 레고 마블 슈퍼 히어로즈나 어벤져스나 최근 게임들은 안 그런데 옛날 레고 게임들, 이 트래블러스 테일에서 만든 게임들은 약간씩 버그가 약간 있어서 조작에, 조작에 문제가 있는 경우가 있었어요. 이렇게 캐릭터 바꾸는 거나 이 구조물을 이렇게 움직일 때 약간씩 버그가 있는 경우도 있었는데 어, 최근에 뭐 이천십 년 이후로는 안 그러는 거예요.
Those turrets aren't gonna let up. Better use the trench to get through.
이천십 년 전에 만들었던 레고 게임들은 그런 것들이 좀 있었거든요. 야, 뜨거워, 가까이 가지 마. 꼭 이렇게 되더라. 자, 저 위도 뭐가 있는데 지금 스토리 모드 그냥 클리어하는 데는 별 아무런 상관이 없습니다. 저 위쪽으로 가는 거는. 괜히 지금 기관포에 맞아가지고 죽는, 죽는 꼴밖에 없어. 자, 이 차를 부숴주면 조립할 수 있는 게 나오고 오직 캡틴 아메리카만 진행할 수 있는 이런 기계가 나오죠. 방패를 꽂아주면 전원이 연결이 되는 거야. 박살을 내는 거잖아. 자, 여기는 지금 이렇게 방패로 맞고 나가야 돼. 안 그러면은 진행하기가 쉽지가 않아. 아무리. 자, 여기서 같이 해야 돼. 아.
어딨어? 됐어, 됐어. 다 준비가 됐지? 자, 이 장면도 영화에서 나오죠. 토르가 캡틴 아메리카 방패를 쳐가지고 주변에 차량이라든가 적군을 이제 추-, 충격파로 파괴하는 그런 장면이었죠. 자, 이 건물 지금 이 성 안에 잠입하는 게 목표잖아요.
Well, we know Strucker's not gonna worry about civilian casualties. Send in the Iron Legion.
자, 영화 그대로의 여러가지 장면들을, 예,
Please back away.
그대로 표현하고 있는데,
Please back away. We are here to help.
언제나처럼 이런 깨알 개그 코드가 숨겨져 있죠.
Herr Strucker, it's the Avengers!
They have to be after the scepter.
We will not yield. The Americans sent their circus freaks to test us. We will send them back bags.
저 쌍둥이들은 캡틴 아메리카 윈터 솔저 다 끝나고 나서 쿠키 영상에 등장했었잖아요.
I am not going to surrender. If we give the Avengers the weapons, they may not look too far into what we've been. The twins. They are not ready to take on. No, no. I mean, the twins.
자, 이 장면도, 예, 호크아이하고 플래시하고 처음 만나는 장면이고요.
You didn't see that coming?
아, 플래시가 아니지, 퀵실버지. 플래시는 디씨 코믹스에 나오지.
The enhanced? He's a blur.
Clint's hit pretty bad, guys. We're gonna need evac.
I can get Barton to the jet. The sooner we're gone, the better. You and Stark secure the scepter. Copy that.
I'm closing in. Drawbridge is down, people.
자, 여-, 이, 이쪽에 이제 침입하는 거, 침, 이 성 안쪽으로 들어가는 장면은 영화에서보다 더 이제 살을 붙여가지고
Stark, do you copy? We're detecting a large number of airborne threats above the fortress. We'll need to get rid of them so Captain Rogers can find his way inside.
캡틴 아메리카가 대공포를 처치해주는, 어, 그런 장면을 만들었더라고요. 자, 먼저 아이언맨이 이 성 주변을 날아다니고 있는 적들을 먼저 없애줘야 돼요. 다 죽여야 돼, 다 죽였으면 좋겠는데?
Yay.
예.
어, 그리고 여러가지 좋아지는 면이 많아요. 이 캡틴 아메리카가 방패 던지는 거. 예전에는 이게 너무 느려가지고 한번 던지고 나면 다시 방패가 돌아올 때까지 한참 걸렸거든요. 근데 그 속도가 굉장히 빨라졌어. 아주 실용적으로 방패를 던질 수 있게 됐습니다. 이것 봐. 어, 아주 좋아. 자, 이 레버를 내려주면 이게 박격포 같은데, 박격포가 저 계단에 막고 있는 부분을 없애서 위로 올라갈 수 있게 만들어줍니다. 찡. 기다려주고 있는 것 봐. 엄청 예의가 바른 적들이죠? 자, 갑시다. 대공 포탑 세 개를 없애야 돼요. 뽕. 자, 하나 됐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 밑으로. 저기 계단이 있는데 이거 계단 안 만들어도 돼. 자, 애들하고 싸울 필요는 없어요. 예. 아니, 아니, 아니. 애들 죽여봤자 어차피 계속 나오는 거니까. 자, 그리고 하나 더가 이쪽에 있습니다. 이 오른쪽에 있는데 애들 좀 먼저 없애고, 자, 이 박스 두 개를 깨주면 손잡이를 조립할 수 있는 재료들이 나오고요. 손잡이 타고 지금 저 스터드들이 표시하고 있는 저쪽으로 넘어가야 되는 거죠? 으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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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차. 슉슉슉슉, 슉슉슉슉. 여기 보면 지금 여기 이쪽에 불 끄고 저기 위에 스탠리라고 아시죠? 스탠리. 이 마블 코믹스 캐릭터의 아버지 같은 그런 양반이고, 마블 코믹스 영화나 게임의 카메오로 언제나 등장하는 그런 분인데 지금 구하지는 않을게요. 예. 다음에 프리 플레이 할 때 한꺼번에 몰아서 예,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그냥 스토리만 진행할게요. 좋았어. 이제 자, 애들하고 안 싸우고 그냥 들어가겠습니다.
Sentry mode.
Guys, I got Strucker.
Yeah, I got something bigger.
자, 스트로커는 캡틴 아메리카가 잡았고, 저 뒤에서 접근하죠. 아, 난 저게 너무 궁금하더라고.
I got eyes on the prize.
마인드 컨트롤 하는 것도 뭐 신기하지만 옆에까지 이렇게 몰래 접근하잖아요. 난 그게 더, 구-, 더 신기하던데, 영화에서. 자, 저 괴물들은 어벤져스 일 편에서 나왔던 치타우리 종족의 괴물들이고, 이건 창 때문인지, 창 때문이 아니라 이 언니 때문에 그랬던 거죠, 지금.
You're just gonna let them take it?
저는 환영을 바, 보게 된 거는 무서운, 본인이 좀 두려워하는 거를 보게 되는 거잖아. 자, Strucker off the list. 자, 이렇게 스토리 모드 일 편이 끝이 났습니다. 근데 이게 지금 여기서 끝내면 안 돼. 여기에 다음 나오는 cutscene까지가 일 편이야. True Avengers. 자, 블랙 위도우. 저 에이오유는 Age of Ultron이란 뜻이에요. 그래서, 어, 각각 등장했던 영화에 따라서 따로따로 캐릭터가 있는 것 같아. 어벤져스에 나왔던 그냥 캐릭터가 있고, Age of Ultron에 나왔던 캐릭터가 따로 있고, 그렇게 구분이 되는 것 같습니다. 지금 스토리 모드 일 편은 Age of Ultron 내용 그대로였잖아요. 그러니까 거기서 나왔던 캐릭터들만 지금 unlock이 됐고, 자, mini kit, gold brick, red brick 이런 것들은 다음에 몰아가지고 한꺼번에 다시 들어와서 얻을 거고요. 자, 이거는 타노스, 타노스한테 로키가 그 창 있잖아요. 그거를 받는 장면이죠. 어벤져스에 나왔던 그런 장면이고, 저 창이 뭐 치타우리 왕의 표시인가 뭐 그런 거라고 그러던데. 뭐 다들 영화는 보셨을 테니까 에이지 오브 울트론에서 이제 끝쯤에 저기 안에 어 뭐죠? 인피니트 스톤 중에 하나가 들어있는 거죠. 그리고 그게 뭐야, 비전 머리에 박혀가지고 비전의 그런 에너지 역할을 하게 또 되고요. 어. 뭐 출시된 지, 영화도 지금 개봉된 지 한참 됐으니까 이런 얘기 뭐 해도 괜찮겠죠? 뭐 스포일러라고 보기 어렵겠지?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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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여기 이 장면은 지금 어벤져스 일 편에 처음에 로키가 등장하는 거죠. 이 쉴드 연구소에서 로키 등장하고 연구소 박살나는 그런 장면이 되죠. 예. 그건 이제 두 번째 스토리 모드고,
No sign of Coulson, sir.
Uh, Director Fury? Agent Hill, is that you? Could I get a little help here? I got locked in during the evacuation.
에이전트 컬슨 씨도 영화에서는 죽었는데 예, 또 살아나게 됩니다.
Agent Coulson? Sorry, sir, it looks like we've got work to do.
자, 여기까지. 자, 두 번째 스토리 모드 두, 이 편은 예, 다음 편에서 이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구독도 많이 해주시고 댓글도 남겨주십시오. 레고 마블 어벤져스 굉장히 지금 빠르게 많은 양이 올라갈 테니까요. 기다려, 기대해 주시고 다들 시청 많이 해주세요. 저는 래핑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